안녕하십니까, 이경준입니다. 2025년 5월 25일 일요경마 또 이제 예상 집중 브리핑 들어보겠습니다. 일요일은 또 이제 부산 이경주 때 부산 또 이제 광역시장배 대상경주가 펼쳐집니다. 또 이제 서울 마필이 3두가 이제 4두가 내려갔고요. 그리고 이제 부산 마필들이 이제 대거 이제 출전을 했는데요. 1800m입니다. 자, 그리고 이제 서울 1, 2, 3경주, 그리고 부산 1경주, 2경주를 집중 브리핑 경주로 준비를 했습니다. 또 이제 요 또 이제 1호 경주. 자, 이번 주부터는 또 이제 5월 4주차 경마인데요. 좀 이제 파이팅을 해가지고 파이팅 넘치는 예상으로 또 이제 좋은 또 이제 모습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서울 1경주 들어보겠습니다. 국산 6등급 1200m 별정 A형 경주고요. 이번 경주에서는 지금 1번 영광의 스카이입니다. 요 1번 영광의 스카이, 장철희가 기승을 하고 이제 출전이죠. 지난번에도 이제 장철희가 기승해서 11게이트에서 3착을 했어요. 선행을 나섰는데, 또 이제 요번에 게이트가 이제 1게이트고, 요 1번 영광의 스카이가 지난번 보여준 또 이제 선행 능력이라면, 자, 요번에도 1게이트에서 선행을 충분히 쏘고 나설 수 있는 마필이고, 또 이제 강도를 올려가면서 주폭 향상에 신경을 썼다는 점에서는 요 1번 영광의 스카이에 또 이제 선전을 기대해 주겠습니다. 도전마입니다. 4번 대한코코주죠. 이혁이가 기승을 했어요. 요 4번 대한코코주가 또 이제 주행검사 때도 양호한 또 이제 순발력과 탄력을 보여줬습니다. 데뷔전 4착을 했습니다만, 자, 이제 이혁이가 기승을 다시 했고요. 발놀림 자체는 한층 더 이제 좋아졌기 때문에 요 4번 대한코코주 앞선에서의 버티기 한 발 노려줄 수 있는 마필이 되겠습니다. 요 7번 라운더 빅레드 정준이죠. 요 7번 라운더 빅레드가 주행 제공을 받고 이제 출전입니다. 그리고 요번에 첫 출전이긴 한데요. 또 이제 57kg의 부중이긴 한데 1200m 거리 적응력도 맞췄고요. 정준이가 이제 기승을 하고 조교도 상당히 또 이제 공을 들였던 마필이 요 7번 라운더 빅 레드가 되겠습니다. 한 발 또 이제 기습을 노려줄 수 있는 마필이에요. 여기에 2번 드레이쇼 조상범이가 기승을 하고서 또 이제 재입상을 노릴 수 있는 마필이고요. 자, 6번 청룡기운이죠. 문세영이가 기승을 했습니다. 6번 청룡기운까지 도전을 노려줄 수 있는 마필로 체크를 해 주겠습니다. 자, 이제 서울 1경주. 요번 경주에서는 1번을 축으로 가져가 주시고요. 1축에 4번을 주력 한 방을 때리겠습니다. 도전마로서는 이제 7번, 그리고 2번, 6번을 도전마로 데려가 주겠습니다.
자, 이제 서울 이경주 가보겠습니다. 자, 요 서울 이경주는 국산 6등급 1400m 별정 A형 경주고요. 이 편성에서는 6번 승리바로우주가 장철이가 기승을 하고 출전이죠. 지난번 마이아가 기승에서 이제 3차. 자, 요번에 또 이제 장철이가 기승을 했습니다만, 또 이제 2번 승리바로우주 같은 경우는 또 이제 스피드와 탄력까지 겸비한 마필. 지난번에 마이아가 후미권에서 또 이제 좀 말 타는 모습이 상당히 엉성하게 타면서 3착으로 왔던 마필이기 때문에 요 편성 2번 승리 바로우주는 장철이가 마음 먹고 제대로만 밀어준다면 큰 무리 없이 또 이제 첫 입상을 노려줄 수 있다라고 보는 마필이 2번 승리 바로우주가 되겠습니다. 자, 도전마입니다. 4번 학산 프린스 정정희가 기승을 해서 경쟁력을 노려줄 마필이고요. 7번 명파워는 이제 빅토아루가 기승을 하고서 도전을 나서줄 마필이 되겠습니다. 여기 이제 6번 썬더마블. 자, 효정이가 기승을 하고서 직전 3착을 왔던 마필이에요. 1400m 제거리 출전이고요. 6번 썬더마블까지 체크를 해주시면서 서울 이경주 배팅 정리해 보겠습니다. 2번 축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2번을 축으로 가져가 주시고요. 2번 축에 4번을 주력 한 방을 드리겠습니다. 도전마로서는 이제 7번, 6번을 도전마로 들어가 주겠습니다. 다음 서울 3경주 가보겠습니다. 자, 이제 서울 3경주예요. 국산 5등급 1400m 핸디캡 경주. 자, 요 편성에서는 이제 꾸준하게 전력을 보강을 했던 마필인데요. 요 3번 오렌지 타임이죠. 동화관이 기승을 하고 이제 출전해요. 요 3번 오렌지 타임 같은 경우는 1400m에서 승권하기 전에 또 이제 입상을 해줬던 마필입니다. 또 이제 우승 전력을 가지고 있는 마필이에요. 1400m에서. 승권하고 뭐 계속 이렇다 할 성적을 내지 못해가지고 좀 아쉬움을 남기고 있는 마필인데요. 요번에 동화가 이제 다시 기승해서 전력을 보강을 한 가운데 이 1400m 도전입니다. 11게이트에서 3게이트로 게이트가 좋아지면서 1400m 강공을 노려줄 수 있는 마필. 요 3번 오렌지 타임의 선전을 기대해 주겠습니다. 도전마인데요. 5번 마이티봄 김태희가 기승을 하고 줄어든 거리 출전입니다. 1800m 3착 2에 아쉬움을 남겼는데요. 요 5번 마이티봄도 지금 이제 줄어든 거리 1400m라면 한 발 노려줄 수 있는 마필이 되겠고요. 8번 엘도라도 흥부는 장철이가 기승을 하고서 출전입니다. 지난번 자 56km의 부중을 극복을 못하고 무너졌는데 요번에 또 이제 부담은 더 늘어났습니다만 이 줄어든 거리에 또 이제 강단이 있는 마필이라는 점에서는 요 8번 엘도라도 흥부의 도전 한 발 노려줄 수 있는 마필이죠. 요 8번 엘도라도 흥부 도전마는 들어가 주셔야겠고요.
여기 이제 7번 금성파워입니다. 코지간이 기승을 하고 이번엔 출전인데요. 이 7번 금성파워도 지금 또 이제 이 1400m 입상을 해줬던 마필이고, 계속 조한별이가 기승을 하다가 요번에 이제 코지간이 기승을 하고서 또 이제 도전을 나서줄 마필이죠. 요런 마필들은 또 이제 3복승식도 노려줄 수 있는 또 이제 마필 같아요. 또 이제 코지가 제대로만 추진해 준다면 또 이제 입상도 노려줄 수 있는 마필이기 때문에 요 7번 금성파워에 한 발 노려주겠습니다. 자, 9번 컨텀 K 승군마입니다. 전력으로서는 1400m 지난번 우승까지 거머쥐고 이제 승군을 나서는데, 자, 유승환이가 기승해서 또 이제 승군전 어떻게 탈지 요 9번까지는 체크는 해 주셔야 되겠습니다. 서울 3경주 배팅을 정리하겠습니다. 3번 축으로 들어가 주시고요. 3축에 5번이죠. 3번, 5번을 주력 한 방을 드리겠습니다. 도전마로서는 이제 8번, 7번, 9번을 도전마로 들어가 주겠습니다. 자, 다음 이제 부산 1경주 들어가겠습니다. 국산 6등급 1400m 별정 A형 경주고요. 요 부산 1경주는 이제 3번 영광의 허니가 서승훈이 아닌 기승을 하고 출전이죠. 1300m 지난번 입상을 해줬어요. 그리고 요번에 이제 1400m 도전입니다. 암말 경주 편성이고요. 3번 영광의 허니 같은 경우는 양호한 순발력과 또 이제 탄력까지 보여준 만큼 이 3번 영광의 허니 1400m 거리가 이제 첫 도전이라도 충분히 극복을 노려줄 수 있어 이것도 이제 3번 영광의 허니의 선전을 기대해 주겠고요. 도전 세력으로서는 6번 태우타 다나카가 기승을 하고 이제 도전입니다. 요 6번 태우타가 제2에서 요번에 이제 다나카가 기승을 했고요. 1400m 거리는 첫 도전이라도 또 이제 이 1300m에서 보여준 주폭이라면 늘어난 거리 또 이제 소화할 수 있는 마필이 요 6번 태우타가 되겠고요. 여기 이제 2번 리얼 리스펙트 도윤이가 기승을 하고 출전입니다. 요 2번 리얼 리스펙트 같은 경우는 이제 4차 아쉬움을 남긴 가운데 요번에 또 이제 전력 변화를 노려줄 수 있는 마필이고 1400m 또 이제 아쉬움 많이 노릴 수 있는 마필이 2번 리얼 리스펙트가 되겠습니다. 여기 이제 5번 로이 로이 김혜선이가 기승을 하고서 도전 나서줄 마필이에요. 자, 요 5번 로이 로이까지 도전마로 들어가 주시면서 부산 1경주 배팅 정리하겠습니다. 3번 축으로 들어가 주시고요. 3번 축에 6번이에요. 3번, 6번을 주력 한 방을 드리겠습니다. 여기 이제 도전마로서는 2번 그리고 5번을 도전마로 데려가 주겠습니다. 다음 이제 부산 2경주 가보겠습니다.
또 이제 지금 혼합 오픈 1800m 부산 광역시장배가 되겠습니다. 자, 이경주의 또 이제 대상경주 또 이제 펼쳐지는데요. 자, 14두의 마필이 출전을 했고 서울 마필 또 이제 4 마필이죠. 4두가 부산에 내려왔습니다. 자, 이번 경주 대비해서는 지금 이제 이 5번 글로벌 히트가 출전을 하고 있고요. 거리가 이제 1800m로 줄어들었습니다. 김혜선이가 기승을 하고 또 이제 출전이죠. 자, 명마로서 또 이제 막강한 근성을 보이고 있는 마필로 요 5번 글로벌 히트. 자, 요번 경주 또 이제 이 1800m 거리 충분히 극복을 노려줄 수 있어서 요 5번 글로벌 히트의 선전 또다시 또 이제 인정을 해 주셔야 될 것 같아요. 요 5번 글로벌 히트 축으로 인정을 해 주셔야겠고요. 자, 도전마 선별이 이제 관건이에요. 도전마로서는 지금 10번 석세스 베파입니다. 요 10번 석세스 베파. 서승훈이 기승을 하고 출전이겠습니다만, 요 10번 석세스 베파 같은 경우는 또 이제 선입 전개 후에도 이제 도전 한 발 노릴 수 있는 마필이고 강단이 있는 마필입니다. 서승훈이 기승을 하면서 줄어든 거리 1800m 또 이제 한 발 노려줄 수 있다는 점에서는 요 10번 석세스 베파의 선전 기대해 주시고요. 3번 투원의 반석은 이제 도윤이가 기승을 해서 또 이제 도전 한 발 노려줄 수 있는 마필. 자, 요 3번 투원의 반석도 지금 두 번의 경주에서는 주행 재검받고 이제 두 번의 경주에서는 뭐 이렇다 할 성적을 내지 못하고는 있습니다만, 요 3번 투원의 반석도 또 이제 안쪽 게이트라면 또 이제 도전 한 발 노려줄 수 있어 요 3번 투원의 반석의 선전 기대해 주셔야겠고요. 13번 너트플레이는 조제로가 기승을 하고 또 이제 도전을 노려줄 마필이 되겠습니다. 요 13번 너트플레이 또 이제 이 두 번의 경주 또 이제 아쉬움 만에 노려줄 수 있는 마필이죠. 요 13번 너트플레이도 상당히 좀 기량이 또 이제 좋은 마필로 상당히 좀 기대를 많이 했던 마필인데, 자, 생각보다는 지금 또 이제 이 1등급에서 대상 경주에서는 조금 좀 아쉬움을 남기고 있는 마필이 요 13번 너트플레이가 되겠고요. 4번 스피드 영 같은 경우는 또 이제 제이가 이제 다시 기승하고 도전입니다. 또 이제 지난번에도 YTN배에서도 또 이제 부부가 동반 입상을 했죠. 김혜선이하고 박재희. 근데 또 이제 이게 5번, 4번. 그리고 이제 26조 한진 마필입니다. 근데 이제 이게 또 연투가 될 수 있다라고 보기에는 조금 좀 어렵지 않나라고 이제 보고 있기 때문에 4번은 데려가셔도 좀 보조로만 데려가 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이제 부산 이경주 배팅권 정리해 보겠습니다. 5번 축으로 들어가 주시고요. 5번 축에 10번이죠. 5번, 10번을 주력을 한 방을 때리겠습니다. 도전마로서는 3번, 13번, 그리고 이제 4번 같은 경우는 현장에서 최종적으로 결정을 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이제 일요일, 또 이제 5월 25일 일요경마 집중 예상 브리핑을 모두 마치고요. 저는 일요일 현장에서 또 이제 남은 경주들 그리고 이제 승부 경주들 잘 준비해서 일요일 현장에서 찾아뵙겠습니다. 일요일 현장에서 뵙겠습니다. 또 이제 청취해 주시는 동안에 이제 구독 꼭 눌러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